안녕하세요, 존버입니다. 2024년 10월 8일 화요일장 마쳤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매일매일 힘든 장이 연속되고 있는데 <clears throat> 오늘 베리스모 관련돼서 뉴스가 하나 나왔음에도 주가는 하염없이 밀리고 있습니다. 시장 자체가 안 좋다고 하지만 바이오 쪽은 또 그렇다고 또 나쁘지도 않은 모습이거든요. ADC 관련 업체들은 좋은 주가의 모습을 보이고 우상향 진행 중이기 때문에 딱히 문제 있는 시장은 아닙니다. 그리고 항서제약도 좋은 움직임을 보이고 있고 지금 HLB그룹만 유난히 좀 힘을 못 쓰고 있는 상황인데, 오늘 일단 베리스모 관련해서는 베리스모가 혈액암 카티 치료제 임상 1상 개시를 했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어떻게 보면 바이오 기업에서 임상 1상이 들어갔다는 거는 엄청난 호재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주가 상승이 기대되는 재료이기도 하는데, 이노베이션 주가 보셔서 아시겠지만 거의 보합에 마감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대장인 HLB가 빠지다 보니까 힘을 쓸 수가 없는 상황으로 흘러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시장은 삼성전자가 실적 발표를 했는데 좀 어닝 쇼크가 나왔습니다. 기대치에 못 미치는 실적이 발표가 됐고 그런 거 다 눈에 안 들어옵니다. 예, 솔직히 말씀드려가지고 HLB 빼고는 다른 종목들이 오르든 동 내리든 동 별 관심도 없고, 오르면 배만 더 아프고 여튼 짜증나는 상황이 계속 연출이 되고 있는데, 저조차도 지금 일단 버티기로 마음을 먹고 들고 가고 있음에도 힘듦이 몸에서 지금 느껴지는데, 여러분들도 아마 되게 힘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일단 이렇게 된 거 어차피 과정은 더러울 수 있어도 결과론적으로는 좋은 길로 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보유를 하고 계신 분들이 대부분이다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아직까지 남아 계시는 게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 시점에 어디 어디 지금 왜 이럴까 왜 이럴까 그러면서 유튜브 돌아다니실 필요도 없어요. 제 것도 안 보셔도 됩니다. 예, 이런 상황은 자기 자신과의 싸움밖에 지금 할 게 없습니다. 내가 버티느냐 아니면 팔고 떠나느냐 둘 중에 하나밖에 없는데, 일단 방향성을 아직까지 정하지 못하신 분들은 버티시는데 더 힘드실 거고, 방향성을 정해놓고 기다리시는 분들도 조금 힘이 드는데 안 정하신 분들은 더 힘들지 않겠나 생각을 합니다. 자, 일단 더러운 차트 또 한번 보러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고 저는 목요일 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 코스닥은 0.3% 하락을 했습니다. 바이오는 괜찮았습니다. 항서제약은 5% 상승을 진행 중이고 코스닥 보시다시피 이렇고요. 그 다음에 그룹주로 보시면 이노베이션 뉴스 나온 종목은 빨간불로 마감을 했고 나머지 종목들은 제법 큰 하락을 기록을 했습니다. HLB도 장 시작과 함께 장 끝날 때까지 계속 밀리는 모습으로 마감을 했고요. 지금 떠난 프로그램이 돌아오질 않고 있어요. hlb 수급은 무조건 프로그램이 끌어올려야 됩니다. 프로그램이 사주고 올리지 않는 이상에는 주가 올리기 쉽지 않아요. 개미들은 어차피 지금 자금을 쏟아부을 생각이 없습니다. 특히나 hlb 같은 경우는 큰손 개미들이 많기 때문에 금투세다 뭐다 지금 영향적으로 좀 끼치는 게 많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게 뭐 폐지냐 유예냐 말이 많은데 폐지가 되지 않는 이상에는 시한폭탄을 안고 가는 부분도 있어가지고 HLB 그룹에는 특히나 큰손 개미들이 어마어마하잖아요. 저도 뭐 작은 돈은 아닌데 뭐 주변 분들 보면 와, 이거 그냥 일반 개인이 저만큼 투자할 수가 있나 할 정도로 큰 손들이 많습니다. 자, 진 회장님 좀 도와주십시오. 요새 코빼기도 안 보이시고 뭔가 뭐 재료 선물 보따리를 좀 들고 나오셔야 될 것 같은데. 자, hlb 파나진부터 시작하겠습니다. 3105원에 마감을 했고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과 기관이 팔고 개인이 샀습니다. 금융투자 팔고 기타 법인 사고, 팔고. 자, 차트가 여전히 좋지 않습니다. 이렇게 되면 또 새로운 또 저점이 하나 경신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밑으로는 2,900원 자리가 아직까지 열려져 있는 상태입니다. 위로도 아직 갈 생각이 없고 지금 현재로서는 올라가려는 힘보다 내려가려는 힘이 더 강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현재로서는 뭐 지금 쉽게 움직이는 것보다는 바닥이 확인되는지 일단 점검을 해야 될 것 같아요. 2,900원대까지 밀리는지 안 밀리는지 그 부분을 더 체크를 해야 될 것 같고, 이게 그냥 뭐 기준이 없으시면 안 됩니다. 아싸리 좀 비싸더라도 위에 돌파가 되는 자리에서 들어가시든지 아니면 눌리는 자리를 확인을 하고 들어가시든지 그 둘 중에 하나밖에 없거든요. 물 타려고 하시는 분들 기준입니다. 뭐 신규로는 제 방송 보시고 하지 마십시오. 이 종목 쉽지 않은 종목입니다. 저도 쉽지 않은 종목인 걸 알면서도 투자하는데도 정말 쉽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hlb파나진 같은 경우도 시총이 1000억대 지금 초반까지 밀리는 상황이라 정말 이거는 인수 전보다 못한 상황까지 흘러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HLB 이노베이션은 2,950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이 사고 개인이 팔았습니다. 기타 법인 매도를 했고요. 이노베이션 같은 경우도 지금 3,000원짜리를 이탈을 하고 그 자리를 넘어가지 못하는 상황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얘도 지금 2,780원 정도 라인까지는 열어둬야 되는 상황입니다. 어제와 마찬가지로 큰 변동성이 없었기 때문에 설명은 크게 할 게 없고요. 위든 아래든 방향성이 정해질 때까지는 아직 저희가 뭐 끝났다, 시작이다, 뭐 단정짓고 얘기를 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일단 이 라인이 지켜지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고, 오늘 뭐 HLB가 저렇게 밀리면 목요일도 시작이 좀 빠진 채로 시작을 하겠죠. 그러면 좀 더 이 밑에 가격까지도 눌림이 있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HLB 테라퓨틱스입니다. 9,040원에 마감을 했고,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과 기관이 사고 개인이 팔았습니다. 금융투자 사고, 투신 팔고, 기타 법인 사고. 자, HLB 테라퓨틱스도 이 9,200원대 자리가 이탈이 되면서 갭을 처리했습니다. 이제 추세선상 얘가 지금 이 추세선상 걸려 있거든요. 그러면 이 자리가 만약에 밀린다면 단기적으로는 이 111선이 8,700원 정도의 위치에 있는데, 요 자리까지는 정말 이거는 지지라인이 강한 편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 지지라인까지도 밀릴 걸 각오는 하셔야 되고, 요 자리까지 깨지면 224일선까지, 여러분들 기준으로는 241선 정도 되겠죠. 그 정도 라인까지도 열어둬야 됩니다. 그래서 얘도 개별적으로는 마지노선 커트라인이다 라고 보셔야 될 것 같고, 이번 주 안에 다시 반등이 나와서 9,000원 이상으로 올려놔야 됩니다. 예, 빠지더라도 이번 주 안에 올려놔야 돼요. 안 그러면 시간이 좀 걸려버려요. 시간이 걸리면 이거는 단기 급등이나 급등봉 하나 떠주지 않는 이상에는 이 흐름을 바꿀 수가 없거든요. 하루에 2, 3% 올리면서 흐름 못 바꿉니다. 거래량 실린 몸통이 제법 큰 양봉이 나와야 흐름을 단숨에 바꿀 수 있는데, 그게 아니고서는 조금씩 올라가지고는 그 흐름을 바꾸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 자, HLB 바이오스텝입니다. 2230원에 마감을 했고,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이 팔고 개인과 기관이 샀습니다. 기타 법인은 매도를 했고요. 자, HLB 바이오스텝도 2300원대가 무너지면서 지금 이 언제죠? 517 하한가 자리까지 밀린 상태에서 놀고 있습니다. 그럼 이 자리 깨지면 지금 뭐 거의 뭐 똑같죠. 지금 이 자리 깨지면 제 기준으로는 2,000원 초반까지도 밀린다 라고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빨리 이거 2,300원대 올려주지 못하면 밑으로 이 2,000원까지는 빠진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바이오스텝도 지금 시총이 1,900억대까지 내려왔습니다. 정말 노터스 대표들은 LB한테 잘 팔고 익절 잘하고 큰 돈만 쥐고 나가가 김도영 씨는 지금 거의 뭐 제2의 고니가 돼가지고 지금 뭐 여기저기 투자를 하고 있던데, 참 바이오스텝도 LB가 인수할 때만 해도 흑자 회사의 실적도 괜찮은 회사였는데 지금 이렇게 무너지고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전체적으로 제가 좋은 말보다는 현재 지금 분위기만 설명드리는 거니까 또 제가 안 좋게 얘기한다고 크게 기분 나빠하지 마시고, 현재로서는 지금 우리가 받아들일 건 받아들여야죠. 예, 겸허히 수용할 건 수용해야 됩니다. 주가 안 좋을 때는 안 좋은 거 인정하고, 뭐 올라갈 때는 또 올라간다고 또 좋아하고, 뭐 이런 뭐 기분 전환도 또 필요하지 않겠나 싶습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지금 밑으로 하방으로 꺾이고 있어요. 자, HLB 글로벌입니다. 4,810원에 마감을 했고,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과 기관이 팔고 개인이 샀습니다. 연기금 팔고 기타 법인 팔고. 자, HLB 바이오스텝도, HLB 글로벌도 현재 지금 이 4,700원대까지 밀리고 있죠. 요 자리 깨지면 저희 이것도 517 하한가 자리 근처까지도 밀린다 생각을 해야 됩니다. 지금 현재 상승 초입이었던 이 급등봉 안에 지금 어떻게든 버텨주려고 하고 있는데, 요 자리 만약에 이 4,700원 정도 라인이 이탈이 되면 정말 또 어떻게 보면 이게 그룹주를 전체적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LB는 지금 뭐 빠져도 얘는 뭐 지금 뭐 거의 타격이 1도 없어요. HLB 구주주 같은 경우는. 근데 이 위성 종목들 투자하고 계신 분들은 타격이 아니라 거의 뭐 그로기 상태로 완전 지금 넉다운 되어 있는 상태거든요. 얘들이 여기서 만약에 우리가 가설을 세웠을 때 HLB가 만약에 정말 무너진다. 그러면 이 위성 종목들은 어디까지 빠질까요? 거의 뭐 52주 최저가까지 빠진다고 봐야 되는데, 이거는 저는 합리적으로는 그렇게까지 빠질 수 있지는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조만간 반등의 봉이 하나 정말 좀 이제 급등 같은 한 10% 이상에 가까운 봉이 하나 뜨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뭐 이거는 제가 HLB 주주니까 기대하는 부분도 있겠지만, 일단 클래스 1이냐 2냐 이 문제가 좀 저희에게는 제일 중요한데, 회사가 말한 지금 뭐 순리적으로 좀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 이 부분이 주가에 전혀 녹아내지지 않고 있거든요.
그래서 현재는 우리는 뭐 지금 희망을 품고 지금 버티고 있는데 부디 주가도 거기에 반영이 돼서 그런 모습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뭐 위성 종목들 보면 진짜 눈물 날 지경입니다. 자, hlb 제약입니다. 24,250원에 마감을 했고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이 팔고 개인과 기관이 샀습니다. 기타 법인이 매수를 했고요. 자, hlb 제약도 이 24,000원 이탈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 얘가 목요일날 시작과 함께 이 24,600원 자리가 고점으로 쓰여지면서 저항을 맞고 넘어서지 못한다면 제가 말씀드린 상한가 자리까지도 224일선 근처까지도 밀릴 수 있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만약에 이게 더 빠지면 5일선이 224일선까지 내려오는 그림 돼버리거든요. 완전 이거는 흐름이 꺾여버려요. 차트적으로는 완전 이거 그냥 망했다 할 수 있는 그런 모양인데, 제가 이렇게 망했다 생각을 하고 살아나는 LB 관련주들을 많이 봤기 때문에 아직 희망은 못 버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번에는 진짜 HLB그룹에서는 저도 마지막이라 생각을 하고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웬만한 비바람으로는 잘 무너지지 않으려고 노력 중이고요. 현재로서는 지금 어쩌면 제 개인적으로는 어느 순간은 뭐 지금 LB그룹주 말고 투자하고 있는 종목들을 정리를 하고 추매를 하든지 물타기를 하든지 뭐 이런 시점이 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현재 일단 하방 추세입니다. 하방이 계속 진행되고 있어요. 이 2번까지 빠질 줄은 저도 지금 단기적으로 몰랐어요. 왜냐면 이벤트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하겠나. 그런데 역시나 LB 세력은 정말 무서운 사람들입니다. 정말 이거 주주들 피말리는 데는 도가 튄 사람들이라서 섣불리 이렇게 신규 매수하시는 분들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이 구주주들나 하는 거지 신규 주주는 나중에 오를 때나 사세요. 오를 때 사가지고 좀 주가 그때 끌어올려 주시고, 자, 뭐 현재 뭐 HLB 제약이 이런 건 뭐 어쩔 수 없는데 일단 상한가 상단 자리까지는 마음의 문을 열어둬야 된다, 이렇게 보입니다. 자, HLB 생명과학입니다. 1460원에 마감을 했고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과 기관이 사고 개인이 팔았습니다. 금융투자 사고 투신 팔고 기타 법인 팔고. 자, HLB 생명과학도 지지라인이 무너지니까 얘가 고점이 저항이 돼버렸죠. 이 저항이 계속 지속이 되면 밑으로 계속 더 내려갈 가능성이 큽니다. 현재로서는 빨리 이 거래일 안으로 오늘 고점 이상으로 돌파를 해야 되고요. 그렇지 않으면 이거는 또 우하향이다. 이미 추세선은 깨지고 밑으로 지금 쏠리고 있거든요.
야, 이 10,000원 초반까지도 그냥, 10,000원 그냥 깰 수도 있습니다. 10,000원 지금 뭐 아래 위로 정도까지도 눌릴 가능성이 상당히 커 보입니다. 예, 현재로서는 지금 뭐, 9,980원짜리, 이 9,990원짜리도 일단 단기적으로 보이고요. 이 자리 깨지면 정말 이거 골치 아픈 자리인데, 일단 HLB 생명과학은 단기적으로는 이 10,000원, 9,980원, 예, 요 정도 자리가 정말 이거 그냥 목숨줄이다. 이 자리 이탈하면 진짜 이거 또 10,000원짜리 돌파하는데 시도하는데 시간이 제법 걸려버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현재로서는 급등밖에 없어요. 이거 뭐 조금씩 조금씩 1, 2% 움직여 가지고는 못 넘어가요. 예, 지금 내려올 때 지지 깨고 내려왔던 자리 있죠. 그거 1, 2% 올라가지고는 그거 깨기 쉽지 않습니다. 돌파하기 쉽지 않아요. 급등봉이 나와야 그냥 돌파가 되지 뭐 조금씩 올라가지고는 안 됩니다. 그러려면 기습적인 재료 공개라든지 클래스 1 통보라든지 20일 전에 뭐 좀 이런 게 나와줘야 좀 주가 반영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지금 현재로서는 금투세 나온다고 해도 LB 움직일 생각 거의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 시장이 좋든 안 좋든 LB는 지갈길 가는 놈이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금투세가 무조건 LB 살릴 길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무조건 지금 LB는 실력으로 승부를 봐야 돼요. 그래서 FDA 관련된 주주들 아니면 시장에 좀 증명을 하는 그런 모습이 나와줘야 된다라고 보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진 회장님이 이번에는 칼을 갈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클래스 1, 2 나오는 거 있죠. 클래스 2가 나오면 저보고 어떻게 하냐라고 얘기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클래스 2 나오면 뭐 어떻게 팔고 자시고 할 것도 없어요. 어떻게 보면 뭐 이거는 그냥 하락이 오면 저도 받아들일 부분은 받아들이고 장기적인 싸움으로 내년까지 간다라는 생각으로 버티는 싸움을 할 거고, 그게 아니라면 클래스 1이 나온다면 더없이 좋지 않나 생각을 하고 뭐 이렇게 가는 거죠. 저는 이미 방향성을 그렇게 결정을 했기 때문에 지금 하락도 어느 정도 감내를 하려고 합니다. 근데 그렇지 않은 분들은 힘드실 것 같아서 제가 마음이 너무 좋지 않은데, 정말 힘내라는 얘기도 입이 좀 민망할 정도로 좀 그런 상황입니다. 자, 티에스넥센 575원에 마감을 했고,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과 기관이 팔고 개인이 샀습니다. 자, 티에스넥센 지금 다시 이거 빠지기 시작을 하죠. 이거 여기까지 또 빠지면 깨질 가능성 많거든요. 그래서 위로 무조건 돌려야 돼요. 위로 못 가면 얘는 또 그냥 이 작은 산 하나 그리고 끝난다 라고 봐야 될 것 같고, 시간이 좀 제법 많이 더 걸릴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입니다. 일단 뭐 곧 있으면 전환사채도 상장이 되잖아요. 그 물량을 어떻게 소화할지는 모르겠지만 현재로서는 지금 아직까지 끝난 건 아니지만 차트적으로 시간이 또 잡아먹을 것 같다. 이렇게 보입니다. 이 시간이 잡아먹겠다라는 뜻도 티넥이 1,000원 넘어가는 걸 말하는 거예요. 안 오른다는 얘기가 아니라 1,000원 넘어가는 그때를 기다리는데 그 자리가 언제 올지는 모르겠지만 시간이 걸릴 수도 있다. 현재 같은 흐름이 지속이 된다면. 그러면 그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으려면 700원짜리로 올라가서 최소 일주일 내내 버텨주는 모습이 나와줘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뭐 힘은 안 나시는 거 뭐 알겠는데 그래도 어쩌겠습니까? 지금 뭐 상황을 피해갈 수는 없고 받아들일 부분은 또 받아들이면서 또 기다려 봐야 되지 않겠나 생각을 하고 저는 목요일 날 찾아뵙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끝.